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쇼 메이커의 기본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. 왼쪽 위의 메뉴 중에 설정으로 들어간 뒤 기본 설정을 눌러줍니다. 그럼 다음과 같이 4개의 탭을 가진 단순한 설정 창이 뜨게 됩니다. 첫 번째 일반 탭에서는 슬라이드쇼 메이커의 사용 언어와 업데이트 및 기타 옵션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Open graphic library가 지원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3D, 2D 화면을 가속할 수 있습니다. 물론 OpenGL과 호환되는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다면 말이죠. 두 번째 파일 탭에서는 세 가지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올 경로를 설정하는 것이 첫 번째, 렌더링한 영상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설정하는 것이 두 번째, 슬라이드쇼 메이커에서 녹음한 음성 파일이 저장될 경로를 설정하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 공유 탭에서는 외부 사이트와의 연결을 위해 계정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가속 탭에서는 인텔, 엔비디아 그래픽카드, HD 클립 최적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인텔 하드웨어 가속 활성화를 사용하려면 HD 그래픽이 내장된 인텔 CPU가 필요합니다. 엔비디아 하드웨어 가속 활성화를 사용하려면 하드웨어 가속을 지원하는 엔비디아의 외장 그래픽카드가 필요합니다. HD 클립 최적화는 고화질의 영상을 불러와서 작업할 때 렉이 걸리지 않게 하는 기술입니다. 고품질의 영상을 불러올 경우 슬라이드쇼 메이커는 사전에 설정해 놓은 위치에 해당 영상의 복사본을 작게 만들어 복사해 놓습니다. 그리고는 작업하는 동안 출력되는 프리뷰 화면을 이 복사본으로 출력하게 되는 것이죠. 물론 렌더링 할 때는 본래의 고품질 영상을 통해 렌더링이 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위에서 말한 복사본의 저장 위치는 가속 탭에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